안녕하세요. 꿈을 현실로 만드는 곳 드림메이커즈 부동산 경매 스터디의 에디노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눈높이에서 함께 배우는 레아입니다. 오늘은 정말 흥미로운 실제 경매 물건을 가지고 왔는데요.
네네.
경매 초보자분들을 위해 하나부터 열까지 꼼꼼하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경매, 듣기만 해도 복잡하고 어렵게 느껴지시죠? 괜찮습니다. 오늘 저희만 잘 따라오시면 아, 이런 거구나 감을 잡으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오늘 분석할 물건은 바로 서울 동작구 사당동에 위치한 실제 경매 물건입니다.
네, 특히 오늘 물건은 초보자가 빠지기 쉬운 함정들이 곳곳에 숨어 있어서 그야말로 경매 실전 교과서 같은 사례라고 할 수 있어요.
음흠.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그럼 시작하기 전에 경매의 기본 개념부터 빠르게 짚고 넘어갈까요? 레아 씨, 경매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음, 법원에서 집을 파는 거?
네.
돈을 못 갚은 사람의 집을 대신 팔아서 빚잔치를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정확합니다. 법원이 주관하는 공개 입찰이죠.
아,
그래서 운이 좋으면 시세보다 저렴하게 부동산을 살 기회가 생겨요.
그렇죠.
하지만 그만큼 숨겨진 위험도 많아서 오늘 저희가 하는 것처럼 철저한 분석이 필수입니다.
그럼 분석에 꼭 필요한 기본 용어 몇 가지만 알려주세요.
좋습니다. 감정가는 법원이 매긴 가격, 최저가는 경매 시작가, 그리고 낙찰은 최고가로 입찰해서 주인이 되는 걸 말하죠.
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말소 기준 권리. 이 기준 날짜보다 뒤에 생긴 복잡한 권리들은 낙찰자가 신경 쓸 필요 없이 모두 사라진다는 뜻입니다.
아, 빚이나 압류 같은 것들이요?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오늘의 주인공을 만나볼까요?
네, 오늘의 물건은 사건 번호 이공이사 파경 일이오사이팔 서울 동작구 사당동의 시에스타타운 일 층 백일 호입니다.
일 층이군요. 크기는 어느 정도 되나요?
전용 면적은 삼십이 점 이이 제곱미터, 약 구 점 칠오 평 정도 됩니다.
아, 네.
그런데 서류를 보면 아주 중요한 부분이 있어요. 제시외 이십사 점 육 제곱미터.
제시외요? 그건 뭔가요?
음...
원래 면적의 거의 팔십 퍼센트에 달하는 크기인데요?
예리하시네요. 바로 불법으로 증축한 면적, 즉 위반 건축물이라는 뜻입니다.
와,
허가받은 것보다 훨씬 넓게 쓰고 있는 거죠.
세상에. 그럼 문제가 있는 건물이네요?
그렇죠.
나중에 철거해야 할 수도 있겠어요?
맞습니다. 구청에서 원상복구 명령이나 이행강제금, 즉 벌금이 계속 부과될 수 있어요.
헐.
이런 리스크 때문에 보통 시세보다 저렴하지만 그만큼 위험 부담이 큰 폭탄을 안고 가는 셈이죠.
와.
감정가는 삼억 육천만 원이 조금 넘게 책정됐습니다.
와, 시작부터 만만치 않네요.
그럼 이런 물건을 볼 때 초보자가 가장 먼저 뭘 확인해야 하나요?
단연코 임차인입니다.
임차인이요?
현재 이 집에는 신모 씨가 보증금 이억 이천오백만 원에 살고 계세요.
임차인이 있으면 어떤 점이 문제가 되죠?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 내가 낙찰받고도 임차인의 보증금을 물어줘야 할 수 있다는 점.
아,
둘째, 집을 비워달라고 하는 명도 과정이 순탄치 않을 수 있다는 점이죠.
그럼 제가 낙찰받으면 이억 이천오백만 원을 전부 물어줘야 하나요?
그건 아닙니다. 여기서 경매의 핵심인 배당 개념이 등장합니다.
배당이요?
제가 낙찰받은 금액에서 임차인에게 돈이 돌아가고 모자르는 부분만 제가 책임지는 겁니다.
아,
예를 들어 삼억에 낙찰받았다고 하면 그 삼억으로 임차인이 보증금 이억 이천오백만 원을 다 받아갈 수 있으니 저는 추가로 물어줄 돈이 없어요.
아, 그럼 언제 문제가 되는 건가요?
낙찰가가 임차인 보증금보다 낮을 때죠.
아,
만약 이억에 낙찰받으면 낙찰금 이억 전액이 임차인에게 가도 이천오백만 원이 모자르죠.
헉?
이런 상황이 되면 이천오백만 원은 낙찰자인 제가 따로 드려야 하는 겁니다. 내 투자금이 그만큼 늘어나는 거죠.
그렇군요. 정말 계산을 잘해야겠네요. 그런데 숨어있는 복병이 또 있다면서요?
네, 바로 세금입니다. 이 물건은 동작구청에서 압류를 걸어놨어요.
압류요?
집주인이 세금을 안 냈다는 신호죠.
세금도 배당 순서에 영향을 주나요?
그럼요. 아주 큰 영향을 줍니다.
네?
체납된 세금은 우선 배당 대상이 될 수 있어서 임차인보다도 먼저 돈을 받아갈 수 있어요.
아,
세금이 얼마인지 모르면 모든 계산이 틀어집니다.
예를 들어 주실 수 있나요?
자, 아까처럼 이억 구천에 낙찰받았다고 가정해 봅시다.
네.
만약 체납 세금이 일억이라면 낙찰금 이억 구천에서 세금 일억이 먼저 빠져나갑니다.
와.
그럼 남는 돈은 일억 구천이죠.
헉.
임차인은 보증금이 이억 이천오백만 원인데 일억 구천밖에 못 받으니 모자르는 삼천오백만 원을 낙찰자인 제가 추가로 물어줘야 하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세상에, 세금 액수에 따라서 제 투자금이 삼천오백만 원이나 늘어날 수 있군요. 이건 정말 무서운데요?
그래서 세금 조사가 핵심 중의 핵심입니다.
그렇죠.
하지만 구청에서는 개인정보라며 잘 알려주지 않죠.
아, 맞아요.
이럴 땐 법원에 직접 가서 관련 서류를 열람하는 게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와, 정말 발로 뛰어야 하는 거군요. 또 다른 특별한 이슈는 없나요?
이 물건은 종합 선물 세트 같아요. 첫째, 공부상 용도가 근린생활시설입니다.
주택이 아니고요?
네, 서류상으로는 사무실이나 상가라는 뜻입니다.
어...
지금은 주거용으로 쓰고 있지만 나중에 새로운 임차인을 구하기 까다로울 수 있어요.
두 번째는 아까 말씀하신 위반 건축물 문제고, 세 번째는 뭔가요?
이 지역이 사당 십오 구역 신속통합기획 재개발구역으로 선정됐다는 점입니다.
어?
재개발 구역이면 호재 아닌가요?
네.
새 아파트를 받을 수 있잖아요?
바로 그게 함정입니다. 이 물건은 근린생활시설인데다가 면적도 작고 위반 건축물이기까지 해서 이제 그래서 새 아파트 분양권을 못 받고 현금 청산 대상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음. 와.
이 물건은 초보자분들께 절대 추천하지 않습니다.
아.
위반 건축물, 임차인, 불확실한 세금, 그리고 재개발 현금 청산 리스크까지.
와.
정말 고수들의 영역이죠. 특히 아파트를 받을 희망으로 접근하려는 분은 입찰 전에 반드시 추진위원회에 방문해서 분양 자격 여부를 확인하셔야 합니다.
그럼 경매 초보자는 어떤 물건부터 시작하는 게 안전할까요?
임차인이 없어서 명도가 깔끔한 물건, 위반 건축물이 아닌 정상적인 주택, 세금 체납이 없는 물건.
네네.
이렇게 리스크가 적고 권리관계가 명확한 것부터 시작하며 경험을 쌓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 정말 뼈가 되고 살이 되는 이야기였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려요.
경매는 싸게 사는 기술이 아니라 위험을 관리하는 기술입니다.
아.
절대로 서두르지 마시고 오늘 저희가 분석한 것처럼 최소 열 개 이상의 물건을 혼자 분석해보는 연습을 하신 뒤에 실전에 임하시길 바랍니다.
네, 명심하겠습니다. 오늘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경매가 복잡하지만 제대로 알면 정말 좋은 기회가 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청취자 여러분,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제 여러분께 질문 하나를 남기며 마무리하겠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이 물건의 정확한 세금 액수를 알아냈고 모든 리스크를 감안해도 시세보다 이십 퍼센트 저렴하게 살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온다면 여러분은 이 위험에 베팅하시겠습니까?
네.
여러분의 투자 기준은 어디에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안전한 투자하세요.